한번 이번에 1단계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습니까? 제 마지막 어려운 단계입니다. 아웃입니다. 다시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가장 어려운 3단계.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지금 키드리쌤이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밑에는 악어가 뛰어다닙니다. 넘어지면 악어밥이 됩니다. 키드리쌤은 과연 악어밥이 될까요? 살아남을까요? 두두두 얼마 안 남았습니다. 키드리 선생님. 악어밥이 될 것인가? 성공했습니다. 키드리 선생님. 소감을 말씀해 주십시오. 성공한 소감 말씀해 주십시오. 키드리 선생님.
엄청 힘들게 이번에 다시 하겠습니다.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나무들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여기는 태풍이 치고 있습니다. 키드리 선생님 넘어질 뻔했습니다.
악어밥이 되었는데 다시 살아났습니다. 키드리 선생님 또 악어밥이 될 것인가? 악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악어들은 참 배가 고픕니다. 키드리 선생님이 악어밥이 될 것인가요, 여러분? 궁금합니다. 바람은 엄청나게 불고 있고 키드리 선생님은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키드리 선생님.
밟아요. 아?
2단계입니다. 여러분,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건 몇 단계야?
바람은 불고 있는데 2단계입니다.
저거는?
3단계입니다.
3단계.
악어밥이 되었습니다만, 야, 용량 없어. <laughs>
뭐라고요?
해요, 해요, 빨리. 용량이 없어요.
용량이 뭐예요?
데이터 이게 너무 걸리니까.
데이터가 왜 없어요? 나 몇 번
서서 가는 거예요, 키드리 선생님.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키드리 선생님은 악어밥이 또 될 건가요?
기어다니는 신성.
2단계입니다, 다시. 마지막 단계입니다. 키드리 선생님, 천천히 성공했습니다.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키드리 선생님.
기분이 살짝 좋습니다.
끝.